강아지들 좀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해서.
아,
왜냐하면 강아지들도 이제 대소변 볼 때 쳐다보면 이렇게 수치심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어, 제 슬리퍼를 안 신고 이렇게.
아,
내가 이 가격대까지 한번 구매해봤다.
사백만 원 정도까지 사봤어요.
사백만 원.
네, 잠옷 바지인데 잠옷 바지도 <laughs> 저는 지금 색깔이.
아, 빠져서 좀 한보가 바지에 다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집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먼저 한번 짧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팔십팔 년생 박재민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어떤 분들이랑 같이 거주를 하시는 건가요?
어, 저희 와이프랑 첫째 감자랑 그리고 둘째 옹심이랑 이렇게 넷이 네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여기 거주하시는 여기 동네가 혹시 어딘지 먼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여기는 인천 서구의 청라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좀 교통 체증이 없는 곳에서 일단 살고 싶었고, 그나마 도시 안에서 자연을 좀 느낄 수 있는 곳 살고 싶어서, 또 청라는 이제 중심에 청라 호수공원이 있어서 네,
어, 교통체증. 아. 음. 아, 호수공원. 그 강아지랑 같이 산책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좋습니다. 사실 강아지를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어. 아, 진짜요? <laughs> 강아지를 위한 집인 거네요, 그러면?
맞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은 지금 살고 계신 이 집은 혹시 몇 평일까요?
내부는 삼십삼 평이고 마당까지 하면 사십 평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어, 어, 좀 되게 넓네요, 집이.
타운하우스거든요. 저희는 강아지한테 조그만한 마당이라도 있는 집에 살고 싶어서 그렇게 해서 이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아, 단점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하 주차장을 사용할 수 없다는, 차가 이제 외부에 계속 노출되어 있어가지고.
아, 주차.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 층인데 대지와 이제 근접해 있어서 좀 습도가 좀 집이 높아요.
음. 아, 아. 그럼 일 층이면은 벌레 이런 거는 좀 괜찮나요?
아, 벌레, 벌레는 그렇게 괜찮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여름에는 사실 벌레와의 싸움이고, 살면서 이제 저희가 보기 힘든 벌레들 있잖아요.
아.
막 다리 많은 벌레들도 보고, 저희도 처음엔 놀랐는데 지금은 그냥 보면 막 손으로 막 때려 잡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살고 계시는 이 집 전세인지 매매인지 월세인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희는 지금 전세로 들어와 있습니다.
아, 전세로. 어, 그럼 혹시 전세가가 얼마나 될까요?
저희가 들어왔을 때는 육억 정도에 들어왔었습니다.
세긴 세네요. <laughs>
타운하우스에 살아보고 매매를 하려고 들어왔는데, 저희가 오고 육 개월 딱 됐을 때부터 사실 매매를 알아보고 있어요. 지금 집은 전세다 보니까 이제 인테리어를 사실 할 수가 없었는데, 집 매매를 하면 대대적인 좀 인테리어를 하려고 해요.
음. 아.
좀 강아지들을 위해서
아. 아까 인테리어를 안 했다고 말씀 주셨는데 기본 인테리어 자체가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최대한 집을 뭐 못질이나 아니면은 뭐 인테리어적인 요소 없이 그냥 저희가 소품만으로 할 수 있는 것들로만 최대한 했습니다.
음. 아. 아. 인테리어 총 비용은 얼마나 드셨을까요?
한 이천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천만 원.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집이 키포인트가 있는데, 이제 저쪽 이제 작은 마당에 보이는 곳이, 네.
아, 여기! 어, 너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빨리 구경을 해보러 가고 싶어요. 네, 한번 가볼까요? 집 구경해보러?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옹심이랑 함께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바닥이 특이한 것 같아요.
저희가 이게 사실 보면 원래 이제 우드였었거든요.
아, 요렇게 나무 바닥이었구나.
강아지들이 가-, 다니는 메인 공간은 이렇게 매트 시공을 다 해놨습니다.
음. 아, 오, 어쩐지 걸으니까 되게 푹신푹신하거든요.
여기 잠도 잘 와요, 누워있으면.
아, 근데 비쌀 것 같은데.
저희가 거실이랑 저기 이제 방에 들어가는 입구 쪽까지 했을 때 한 오백 정도 저희가 시공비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와, 어, 여기도 제가 딱 눈에 띄었던 게 소파에 요 계단.
네.
<laughs>
사실 감자는 계단 없이 그냥 뛰어다니고 옹심이는 또 자기 발 소중한지 계단으로만 갑니다.
아. <laughs> 아, 귀여워.
네.
저 공주님이네요, 우리 옹심이.
네.
<laughs>
아, 이 소파가 강아지와 아기를 위한 소파래요.
어.
근데 이게 패브릭 소파인데 이거 아쿠아 패브릭이라 해서 사실 면처럼 보이지만 물을 흘려도 그러니까 물이 다 흘러내리고 흡수 안 되거든요.
음. 어. 아, 요, 요 천이요?
네.
오, 신기하다. 털 이런 것도 좀 덜 묻나요? 강아지 털도?
털은 그냥 아예 안 묻습니다. 네.
와, 반려견을 위한 소파네요.
네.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눈에 띄었던 게 여기 거실에 전구가 있는데 엄청 큰 대왕 조명을 이렇게 <laughs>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밤에는 불을 끄고 이 조명만 켜놓고 있거든요.
네네. 아, 이거 한 개만 켜주시는구나.
근데 왜냐면 이것도 강아지들, 강아지들이 이제 원포인트 조명을 켜놓는 게 되게 심리적 안정감을 준대요. 그래서 제가 불 켜놓지 않고 이것만 이렇게 켜놓으면은 그냥 아이들이 딱 이 조명 밑에서 딱 자더라고요, 보니까.
아. 음, 어, 여기도 이 좀 약간 가로등 같은 조명이 <laughs> 여기.
이건 사실 저도 지금 처음 보는 조명인데 <laughs> 와이프가 또 언제 산, 샀나 봐요.
아. 아.
저희가 지금 사는 타운하우스가 전국에 이제 여러 군데 있는데 지금 저희만 이렇게 벽과 벽 사이에 이렇게 유리, 큰 유리를, 통유리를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안 그래도 들어오자마자 이 공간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어.
여기 되게 좋아해요. 옹심이가 또 여기 앉아가지고 <laughs> 벽밖에 없는데도 밖에 많이 보고.
아, 여기 옹심이 자리인 거예요?
네,
어, 귀여워. 강아지용 창문 같은 느낌이네요.
진짜 강아지용 창문입니다.
<laughs> 뒤쪽에는 티비가 있는데 보통 가정집에서 보는 그런 티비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집에 처음에 왔을 때 저희가 가장 고민이었던 게 벽에다가 뭔가 티비를 두면은 이 소파가 창문 쪽으로 가니까 뭔가 구조상 너무 애매한 것 같아가지고 이걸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게 사실 벽걸이 티비였는데 네, 이렇게 스탠드해서 하니까 그 삼텐바이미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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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벽걸이에요, 저게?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저 딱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이거 움직이기도 하고 되게 좋습니다. 티비 뒤쪽에는 와이프가 식물 키우는 걸 좋아해가지고 조금 자란 것들은 이제 밖에다가 다시 심거든요.
아. 아, 밖으로 나가는구나.
네, 그리고 이제 이, 이런 뭐 피규어 같은 것들은
음. 피규어도 식물 컨셉에 맞게 농부 피규어인가요?
저희가 사실 이거 뭐 산타클로스도 있고 뭐 봄에 쓰는 거 있고 가을에 쓰는 것도 있고 종류별로 있어요.
아. 아. 아, 진짜요?
근데 지금 계절별에 맞춰가지고 그냥 세워놨어요.
아.
아, 그리고 제가 요- 너무 신기한 게 인터넷이랑 정수기 같이 바꾸려고 와이프가 막 어디 막 카페들을 알아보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네.
제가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아정당에 전화하라고 했거든요.
어.
근데 이게 아정당이 좋은 게 그때 저희가 밤 아홉 시인가 열 시에 전화했는데 그때도 고객센터가 다 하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저 이십사 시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인터넷이랑 정수기까지 이틀 안에 다 배정돼서 사은품도 빵빵하게 <laughs> 받고, 여기 이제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데 와이프가 이렇게 뭐 군데군데 어떤 이런 거 오브제들을 배치를 하고 구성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려고 항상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어. 그 여기 뒤쪽에 있는 물건들 중에서 좀 가장 애장하는 물건이 있다면 소개 한번 시켜주시겠어요?
아, 저는 저희 와이프는 모르겠는데 저는 저희 감자 옹심이 이 인형.
어, 아, 잠깐만. 너무 귀여워요.
어떡하면 좋아.
너무 똑같이 생겼죠.
진짜 똑같아요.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제 물건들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막 애착이 있진 않습니다.
아, 아, 와이프분 물건이시구나.
네.
그리고 옆에 이제 커피 머신기도 있는데 실제로 커피를 많이 내려 드시나요?
와이프 제가 생일 선물로 머신기를 사줬는데 되게 비싼 머신기거든요.
아, 어, 어,
지금 일 년 됐는데 아직 가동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어, 어, 왜요, 왜요? 엄청.
그 와이프는 이거마저 오브제로 지금 <laughs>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커피를 좀 덜, 덜 시켜 먹는다고 제가 사줬는데 아 이걸 사주니까 커피를 오히려 더 시켜 먹더라고요.
아, 네네네. <laughs> 아니, 서운하지 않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네.
<laughs>
제가 뭐 서운한다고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와이프. <laughs> 이것도 저희 와이프 그 전년도 생일 선물로 제가 사줬는데 사용을 아예 안 하더라고요.
<laughs> 아, 정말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 시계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또 쓰고 있으니까 이거 좋은 거잖아요, 지금.
아, 그냥 시계로 사용을 하시는구나.
네.
어, 잠시만. 가기 전에 또 요, 여기 뒤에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배변 패드를 집에 두 군데 설치를 해놨는데 여기 <laughs> 대소변 하는 곳이고,
네네네. 아, 아, 저 그럼 판이 그러면 가림막 같은 건가요?
네, 가림막이에요. 강아지들 좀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해서.
아,
왜냐하면 강아지들도 이제 대소변 볼 때 쳐다보면 이렇게 수치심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어, 진짜요? 저 진짜 처음 알았어요.
네. 그리고 또 옹심이 또 여자아이여가지고 공주님 지켜주려고.
응? <laughs> 아, 어, 우리 공주님 대소변 프라이버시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운동화를 전시해 주셨어요, <laughs> 이렇게.
아, 이거는 <laughs> 무력이 심해가지고 아, 너무 뭔가 티비에서 봤는데 이쁜 거예요.
<laughs> 아,
저 신발 전지장이 제가 이거 와이프가 저기 번개장터에 당근에 팔라 그러는데 끝까지 제가 여기다 버텨놓고 있거든요.
네네네. <laughs> 아, 아.
색이 그나마 이게 흰색이라서 여기 살아남아 있습니다. 여기.
<laughs> 어, 그래도 남편분의 공간이 이렇게 거실에 <laughs> 조그맣게 하나라도 있네요. <laughs> 그리고 제가 또 부엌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이거거든요. 이거 뭐예요?
이게 벌레 퇴치기거든요.
아, 벌레 퇴치기예요?
네, 그래서 벌레들이 그냥 일로 다 들어가요.
아, 네네.
불이랑 뭐 나오는 보-, 조그만 고주파가 있나 봐요.
아,
그걸 듣고 벌레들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 신기하다.
네, 그래가지고 저기 막 배수구 같은 데서 나오는 이제 벌레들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거의 여기 들어가요.
아, 요런 데서. 어.
벌레와의 싸움이거든요.
<laughs> 어, 아, 옆에 냉장고였구나.
냉장고도, 네, 이게 냉장고인데 꼭
어, 잠시만, 저 편의점 온 줄 알았어요. <laughs> 음료수가 종류별로 엄청 많아요.
아, 음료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뭐 믿진 않으시겠지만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 좀 프로틴을 <laughs> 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잠시만. 여기 또 이제 보이는 저 공간이 아까 말씀해 주셨던 마당인 거죠?
네네. 저쪽은 이제 와이프 텃밭이랑 이제 식물 키우는 곳으로 쓰고 있고 아이들은 거의 여기서 뛰어놀고 여름에는 이제 같이 막 큐브도 하고 막 물놀이도 하고 그래.
아, 아, 잔디 있는 곳에서.
아, 얘가 마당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홍심이. 와, 아니, 마당이 생각보다 넓어요.
아침에도 그냥 여기서 이제 커피 같은 거 먹고.
아, 아, 그렇게 여기 공간을 만들어 두신 거구나.
네.
아, 그럼 이런 것도 원래 있는 게 아니라 구매를 하신 건가요?
어, 다 와이프가 전부 다 구매했어요.
어.
다른 것들은 저희가 이제 전기 시공은 하지 않고 이런 등들이 지금 태양열 다 등이거든요.
네. 아, 요것도 등인 거예요?
네, 낮에 그냥 햇빛 받고 밤에는 그냥 하루 종일 켜져 있어요.
아, 우와, 너무 좋다.
어둡지 않게 다 켜져 있어가지고.
음.
제 슬리퍼를 안 신고 이렇게.
아, 여기는 이제 와이프 이제 텃밭 키우는 식물들 키워서 뭐 막 먹기도 하고, 먹, 먹는 것만 키웁니다.
아. 아, 먹을 수 있는 애들이에요? 아. <laughs> 어, 근데 공간이 이쪽 공간까지 하니까 엄청 넓어요.
아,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음. 어, 근데 진짜 마당을 이렇게 둘러보니까 진짜 왜 일 층을 고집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다른 집들도 일 층이 뭔가 좀 더 구하기 어렵나요?
일 층은 거의 아예 안 나와요, 매물이.
와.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일단 많고, 그리고 아이 키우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아마 라이프적인 면에서 만족하셔가지고 집을 그렇게 다른 데로 이사를 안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음.
여기가 이제 안방이거든요.
<gasps> 우와, 안방도 넓어요.
안방은 다른 것들을 뭐 해놓진 않았어요. 그냥 잠자는 공간에는 그냥 잠만 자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침대를 높지 않게 하려고 하는 게 혹시나 이제 아이들 다칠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이런 뭐 툴이랑 침대 툴들도 다 낮은 걸로 이렇게.
음. 음. 아. 아, 아, 맞네요. 이게 일반 침대보다 훨씬 낫네요.
네. 네.
음.
낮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바로 이제 마당.
우와, 대박.
네.
어휴, 뷰가 마당 뷰였어요.
사실 뭐 볼 일은 사실 크게 없습니다.
아, 그래도 이 푸릇푸릇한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 집안 곳곳에 등이 있어요.
아무리 강아지지만 어둠 속에서 막 미끄러지고 잘 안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서 집에는 웬만하면 조명은 다 하나씩 다 켜놓고 있습니다.
음. 아, 아니, 강아지들도 깜깜하면 무서울 수 있잖아요, 맞죠?
네, 맞아요.
<laughs>
여기는 이제 와이프가 쓰는 사실 작업실로 쓰고 있어요.
오, 너무 귀여, 너무 귀엽잖아요. 어떡해.
그리고 여기 <laughs> 집 보면 감자 옹심이 이제 우드집.
네. 아, 아, 여기 명패가 걸려 있어요. 아, 너무 귀여워요.
강아지들이 제가 출근해 있는 동안은 와이프랑 같이 있으려고 하니까 이 방에서 자기들 방처럼 좀 편하게 쉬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강아지들 뭔가 침실처럼 저희가 세팅을 해놨어요.
음. 아. 아. 옆쪽에 또 근데 뭔가 다른 게 있어요.
여기는 저희 감자 옹심이 미용실.
아.
네.
<laughs> 아.
목욕하고 강아지 미용실 쓰는 드라이어기고, 여기 이제 감자 옹심이 뭐 이제 빗 같은 거.
어. 네네. 감자 옹심이 헤어 살롱이네요.
헤어살롱. 감자 옹심이 헤어살롱.
<laughs> 아.
그리고 이건 이제 옹심이 목욕 가방.
목욕 가방이요?
네.
아, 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사람이 저도 목욕 가방이 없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런 방의 모든 포인트에 감자랑 옹심이를 위한 게 하나씩은 꼭 있네요.
여기 감자 옹심이 집에 저희가 얹혀 사는 거라서,
<laughs> 잠시만, 이, 이 그림은 뭐예요?
아, 이거는 저희가 어떤 작가님 알게 돼가지고 감자 옹심이 이제 그림을 의뢰했는데,
아. 네네네. 아, 여기 이름도 있어요. 감자 옹심이.
네. 저희는 지금 보니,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 사진이 하나도 없거든요, 집에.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침실에도 보통 결혼 사진이 있는데 하나도 없어요.
저는 어쩔 수 없어요. 저는 감자 옹심이를 위해 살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네네.
여기는 이제 제 방인데 원래 보라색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와이프가 흰색이랑 베이지색에 이런 색은 용납을 할 수가 없다고 <laughs>
아. 와, 근데 진짜 여기 이 집에 있는 모든 색깔이 여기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다 들어가 있어요.
<laughs> 오, 저- 이거 뭐예요? 이 피규어 장인가요?
근데 피규어장이 원래는 피규어가 더 많았었는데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정리해가지고 <laughs> 사실 거의 뭐 와이프 밑에 칸 거의 와이프 이거 지금 물건 저기 보관함으로 거의 쓰고 있어요.
아. 아. 아, 맞네요. 그럼 갖고 계신 피규어 중에 가장 애장하는 피규어 있으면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가장 애장하는 피규어는 다 정리했습니다.
어, 어떡해. 마음이 너무 아파요.
네.
<laughs>
제가 이제 뭔가 저도 통일돼서 이렇게 모으는 게 좋아서 이게 원피스 만화에서 그 하나의 이제 집단이거든요.
네네. 아, 이 친구들이 한 집단에 소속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집단이어가지고
아, 이런 거는 한 개에 얼마씩 하나요? 금액이?
뭐 사오십만 원 정도 하는 것도 있고 지금 여기 것들은 한 뭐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사이요.
아. 어, 그러면은 구매하셨던 거 중에 내가 이 가격대까지 한번 구매해봤다.
사백만 원 정도까지 사봤어요.
사백만 원.
네.
아, 어, 옆쪽에 있는 거는 그럼 다른 장인가요?
아, 이거는 에어드레서.
아, 에어드레서.
네.
아.
전 남성분들은 이거 무조건 써야 된다 생각해요.
오, 왜요, 왜요?
와이프분들이 막 남, 남편들 막 냄새 난다고 하잖아요.
<laughs>
이거 최대한 냄새 많이 없애주고 옷 살균도 해주고 진짜 좋아요.
어, 아, 신혼가전으로 추천드릴 만한가요, 그러면?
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신혼, 신혼분들은.
<laughs> 아, 저도 막 혹하네요. 이거 뭐 이렇게 뒤쪽에는 지금 컴퓨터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
아, 저는 그냥 완전 그냥 게임용 컴퓨터고, 네.
아, 게임하시는 공간이구나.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이게 보라색 좀 이런 거 좋아하고.
어, 진짜? 아, 진짜 와이프분이랑 확실히 딱 이렇게 취향이 갈리네요.
그 저는 이제 여름에 입는 옷들은 저는 옷도 색깔, 색을 거의 다.
<laughs> 아니, 온 세상 색깔이 여기 다 있어요.
제 이거 잠옷 바지인데 잠옷 바지도 <laughs> 저는 지금 색깔이
<laughs> 아, 빠지도 좀 한보가 바지에 다 있어요. <laughs> 어, 여기도. 아니, 잠시만.
다 파자마를
아니, 꽃, 꽃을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저는 집에도 파자마만 입고 있고.
<laughs> 어, 진짜 여기 색깔 있는 게 다 들어가 있네요.
사실 이게 좀 많이 죽은 거고 와이프가 여기 들어오면 어지럽다고요. 색, 색깔 때문에.
어, 근데 이렇게 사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각자 취향, 프라이버시 존중하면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laughs> 오늘 이 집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뭐 애장하는 물건이라던가 아니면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을 만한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좀 여유가 된다면 가장 추천드리는 게 아까 옷, 처음에 맨 처음 설명했듯이 강아지 매트거든요.
음.
사실 저희가 이 강아지 가장 견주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쓸개골이잖아요.
맞아요.
치료비도 많이 들기도 하지만 강아지들이 워낙 이제 그 치료하는 기간이나 수술하는 것도 너무 고통스럽고 또 후에 이제 수술 후유장애도 사실 많이 남기도 해서 조금 여유가 되신다고 하면 저는 매트를 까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아. 음. 그럼 이 집이 본인에게 주는 의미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희 감자와 옹심이와 저희 와이프가 사는 가장 그냥 행복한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행복해질 공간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 여기 인테리어를 너무 잘해두셨는데 인테리어 이제 막 나도 이렇게 해볼까 하는 인테리어 초보자분들께 해주고 싶을 만한 뭔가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사실 인테리어를 할 때 사고 싶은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소품들이나 오브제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씩 사고 집에 조합을 하면요, 사실 조합이 맞지가 않아요.
음.
전체적인 내가 이 집을 어떻게 꾸밀까 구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되게 집들을 꾸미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어요.
아. 그럼 이 집에 같이 거주하고 있는 감자 옹심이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감자 옹심이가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를 뭐 알아듣지 못했지만 저는 진짜 감자와 옹심이 없는 삶은 사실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laughs> 음.
그래서 앞으로도 더 우리 감자 옹심 행복할 수 있고 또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많이 벌어서 유기견이나 유기묘 구해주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도움 주면서 살고 싶습니다.
어. 음. 오늘 집 너무 구경 잘했고요.
네.
마지막으로 같이 아정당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정당.
아정당 파이팅!